안녕하세요, 파파이클입니다. 이제 이번 주말에 부산 300 브레베를 가게 되는데요. 가기 전에 조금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부산 300이나 부산 300이 아니지, 브레베 300을 떠나기 전에 가지고 가는 준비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애들이 지금 옆에 지켜보고 있네요. 자, 기본적으로 랜돈을 가기 전에는 여기 전조등 한 개와 그리고 후미등 두 개, 그리고 발목 반사띠 양쪽 오른쪽 왼쪽 한 개씩 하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반사띠, 온몸에 이게 반사 조끼죠. 조끼인데 약간 편하게 나온 한 5,000원이면 살 수 있어요. 이거 인터넷에서 살 수 있어요. 요 놈하고 기본적으로 갖고 나가고요. 추가적으로 <clears throat> 흔히 쓰시는 사이클링 컴퓨터 그리고 블랙박스 요즘에는 다 기본입니다. 갖고 가고, 저는 항상 고무줄을 항상 챙겨갑니다. 이게 혹시나 보면 다용도로 쓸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이 용도에 대해서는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00 같은 경우에는 top tube bag 한 개와 뒤에 0.8리터 saddle bag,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보이는 푸드 파우치를 한 개 장착하고 갑니다. 이게 용도에 따라서 다르지만 뒤에 saddle bag을 4리터짜리나 6리터짜리로 좀 추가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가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는 각자의 성향에 맞게 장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200과 300은 요 정도 구성으로 참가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달아서 여기 달아도 되고 하게 됩니다. 중간중간 제가 장비를 장착하는 꿀팁에 대해서 한번 몇 가지만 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top tube bag 같은 경우에는 일단 보조 배터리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하나는 5000mAh, 하나는 여기는 사은품을 받은 건데 2600mAh. 저는 다 작은 것만 쓰게 돼요. 400과 600도 갈 때도 굳이 큰 걸 쓰지 않고 요 두 개에서 그냥 다 활용을 합니다. 원래라면 요거 5000짜리가 요거보다 좀 더 작은 게 있었는데 지금 어디 갔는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저는 좀 작은 걸 선호해서 요 백에 들어가는 것도 크게 된다면 좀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딱 요 사이즈에 맞는 제품을 저는 선호를 합니다. 자, 요걸 어떻게 사용하느냐, 쏨 좀 찍어 주시겠어요? 저희 딸입니다.
잠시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가민이 아니라 이거 트리몬이 지금 달려 있는데, 흔히 사용하시는 컴퓨터가 보통 가민일 거예요. 가민을 <clears throat> 사용하게 되는데, 이 가민 자체가 지도를 켜놓고 가다 보면 약 한 5시간에서 한 7시간이면 다 꺼질 겁니다. 그래서 요거 배터리를 충전을 시키면서 가야 되는데, 요걸 어떻게 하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좀 찍어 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가민을 먼저 장착해 주시고요. 장착해 주시고 이렇게, 아이고 복잡해. 보시고 여기 보이면 여기 다솜이 숨소리가 너무 크다. 먼저 잭을 먼저 연결시켜 줍니다. 이렇게
잘 보이시죠? 이렇게 먼저 연결시켜주고 이걸 자전거 탑 쪽으로 간단하게 빼주게 되는 거죠. 다시 좀 해주세요.
되는 거죠. 그래서 굳이 타실 때 요게 앞부분에 아까 조립된 요 부분을 뺐다 꽂았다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조 배터리를 부분에서 이렇게 충전을 했다가 뺐다가 꽂았다가 이렇게 전력 공급을 시켜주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넣어서 어이구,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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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아니야, 찍어도 돼. 이런 식으로 쭉 해가지고 뽑았다 뺐다가 이렇게 가민을 충전시켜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조그만 보조 배터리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것보다 좀 큰 5000mAh의 용량의, 5000mAh 용량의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쉴 때 여기 가끔씩 쉴 때 이 블랙박스 배터리나 전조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가적으로 배터리를 한 개 더 챙겨갑니다. 그래서 300 같은 경우에는 야간 라이딩 시간이 200보다는 비교적 3, 4시간 더 가기 때문에, 그래서 보조 배터리를, 아니 추가 배터리를 한 개 더 준비해서 가시는 게 아주 쾌적한 라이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하는 거는 배터리고 보조 배터리 2개. 지금 현재는 배터리와의 싸움이죠. 저희가 안 챙길래야 안 챙길 수가 없어요. 이놈들은. 충전하기 너무 귀찮죠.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추가적으로 갖고 다니는 게 요거 고프로 촬영할 때 굉장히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요걸 자전거 달아놓는데 이렇게 달아놓거나 눌려서 다양한 각도로 찍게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Chest mount에도 달 수가 있고요. 이렇게 달 수가 있고, 여기 손잡이 밑에 이런 구성품을 달아놓는다면 이렇게 언제든지 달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 놈을 꼭 챙겨가고요. 300 갈 때 꼭 필요한 장비 하나가 이거죠. 바람막이. 300이든 400이든 600이든 없어서는 안 될 장비입니다. 쏨 이거 한번 찍어 주실래요? 중간에 한번 꿀팁 하나 드리자면, 이런 바람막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막 말고 넣게 되면 부피가 상당히 커지고 잘 쪼아지지 않아요, 이게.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이게 원래 등산하시는 분들이 자주 하시는 방법인데 저도 등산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 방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팔 부분에 손을 넣어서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 놈들을 반대쪽 잡고 이렇게 팔 쪽으로 모아 넣습니다. 모아 넣으면 이렇게 퍼지지도 않고 바람막이가 다 뭉쳐 이렇게 저 뒤에 꽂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셔서 장비를 넣으시면 되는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 고무줄이 왜 필요하냐, 이건 어떻게 보면 우천시나 그리고 이런 장비들을 쌀 때 가끔씩 필요한 고무줄인데, 가끔씩 저희가 랜도너스를 하다 보면 비가 오는 날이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쏨 좀 찍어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기타 다른 이런 장비들은 어떻게 보면 비를 맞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전조등 같은 경우에도 앞에 가린다고 하면 불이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보호할 수 있는 제품은 요거 하나, 가민입니다. 가민. 기록의 노예이기 때문에 요 놈을 무조건 보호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가게 되면 어떻게 물을 타고 들어가서 얘가 고장이 나는 것도 제법 많이 봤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가민을 랩이나 봉다리를 둘러싸고 고무줄을 이용해서 여기 앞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묶어줍니다. 어차피 이 케이블이 꽂혀있는 상태라서 안쪽으로 물이 타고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 부분에 여기서 이제 어차피 그 밤 시간이나 아니 밤이지 우천 비가 올 때는 어차피 비가 올 때는 계속 꽂고 다니겠죠. 일단 방수가 목적이기 때문에 요렇게 해놓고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고무줄 하나는 챙겨 가시는 게 아마 여러 상황을 맞이할 때, 위기가 닥칠 때 아마 아주 좋게 사용될 겁니다. 자, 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간혹 가다가 푸드 파우치에 이거는 아피두라 제품인데 푸드 파우치에 고프로나 카메라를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이 가끔씩 가다가 자전거를 타고 가시다가 가끔씩 달달달달 거릴 때 그러면 이 카메라가 툭 튀어나와서 카메라가 사망하는 경우나 고프로가 사망하는 경우나 아니면 고프로가 기스가 나거나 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손 한 번만 찍어 주시겠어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여기에 푸드 파우치가 달려 있다고 보시면 이렇게 넣고 이 고무줄을 활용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잠그게 됩니다. 이러면 아무리 자전거가 흔들리거나 바닥이 안 좋은 곳으로 가도 얘가 빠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고무줄을 활용해서 장비를 결착시켜 주면 좀 더 안전한 라이딩이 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고무줄이 없다 넘다 하시는 분은 이 부분에 고무줄을 한 개 다시 가지고 한번 거치를 할 수 있게 자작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 저희 공구 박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다니는 좀 찍어 주시겠어요? 우리 카메라맨 쏨입니다. 자, 좀 가만히 좀 찍어주세요. CR2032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하나와 저희 엉덩이를 지켜줄 젤, 그리고 CO2. 원래라면은 랜도너스 할 때는 CO2는 저는 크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같이 가는 친구가 자전거 펌프를 들고 다니기 때문에 저는 요거 한 발만 들고 다니는데, 자전거 펌프를 갖고 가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미니 툴, 그리고 타이어 주걱이죠. 타이어 주걱. 보이기 쉽게 이렇게 찍어야 되겠다. 타이어 주걱. 그리고 요거는 밸브 분리, 코어 분리 공구죠. 조그만 거. 이건 아마 다 가지고 계실 거예요. 와, 한 개 더 있네. 그리고 중요한 레이스 오일입니다. 자전거 체인 오일인데 보통 200 같은 경우에는 별로 필요하지 않을 거예요, 요놈이. 근데 200 이상의 장거리를 가게 되면 그 체인 오일을 습식을 쓰시는 분들은 별 상관없을 텐데, 저 같은 건식을 쓰게 되면 200km마다 조금 오일을 발라줘야 돼요. 그래서 요걸 오일 같은 게 집에 있는 오일 같은 거를 약통에 소분해서 가시든가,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조그맣게 낱개로 판매하는, 낱개로 돼 있는 걸 구매하셔서 가지고 다니면 상당히 편리할 겁니다. 요거는 긴급 상황에 필요한 뭐지?
티슈.
물티슈. 긴급 상황입니다. 물티슈. 그리고 제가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게 요 장갑입니다. 장갑에 이렇게 안에 싸서 예비 튜브를 항상 넣어 가지고 다니게 됩니다. 그 전에 쓰던 튜블리토, 네, 지금 라텍스 튜브로 바꿨어요. 제일 처음에는 tubeless를 쓰다가 한번 찢어지고 나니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라텍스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그냥 랜도너스 하는 김에 그냥 클린처로 가게 됐어요. 네, 클린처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손이 더러워질 걸 대비해서 이렇게 장갑을 갖고 가게 되는데, 이 장갑도 어떻게 보면 아주 쓸모가 많습니다. 요 놈을 잘라서 비가 올 경우에 요 놈을 요만큼 잘라서 여기 씌워주면 top tube bag 안쪽으로 물이 안 스며 들어가요. 그럴 때도 쓰고, 장비들이 이런 것들이 안에 넣어 가지고 다니면 딸그락딸그락 소리가 나거든요. 그럴 때 이걸 한 번에 다 싸서 이런 식으로 싸게 되죠. 그래서 안에다가 좀 찍어 주시겠어요?
넣고 여기에는 아이고, 요걸 안 넣었다. 일단 같이 넣어야 되겠죠? 요놈을 같이 넣고 보조 배터리도 같이 넣고 그리고 충전 케이블도 같이 넣어줍니다. 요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자주 쓰지 않아서 일부러 새들백에 넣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끝이고요. 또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요, 다솜이? 항상 랜도너스를 갈 때는 정신줄을 잡아야 됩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신줄 꽉 잡으시고 브레베를 하실 때 모두 안전하게 그리고 즐거운 라이딩이 되시길 바라면서 더 중요한 거, 오늘 찍은 요 준비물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